안녕하세요. 중학교 기초영어 단어로 영어 실력을 쑥쑥 영어를 내 입으로 말할 수 있게 해주는 Steady and Slow 상기영어입니다. 오늘의 단어 세트는 respect, trust, promise. 인간관계에서 빠질 수 없는 중요한 단어들이에요. 그냥 듣고 보지만 말고 입을 열고 소리내서 따라하세요. Are you ready? Let's go! 단어부터 살펴볼게요. Respect, 존경하다, 존중하다. Trust, 믿다, 신뢰하다. Promise, 약속하다, 약속. 이 세 단어는 모두 관계를 지켜주는 힘이에요. 널 존중해. I respect you. 그리고 널 믿어. I trust you. 그러니 나 약속 지킬게. I will keep my promise. 이렇게 연결해서 외우면 더 오래 기억되겠죠? 자, 예문으로 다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단어 respect, 존경하다입니다. 나는 나의 부모님을 존경해. I respect my parents. 그녀는 그녀의 선생님을 존경해. She respects her teacher. 우리는 규칙을 준수해야 돼. We must respect the rules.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존중하려고 해봐. Respect other people's opinions. 자, 퀴즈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존중해야 돼. 말해볼까요? 정답은 respect other people's opinions. 다시 한번. 잘했습니다. 두 번째 단어 trust, 믿다입니다. 난 나의 가장 친한 친구를 믿어. I trust my best friend. 넌 나를 믿니? Do you trust me? 그녀는 낯선 사람들을 믿지 않아. She doesn't trust strangers. 너 자신을 믿고 다시 한번 해봐. Trust yourself and try again. 그들은 서로를 믿어. They trust each other. 너 자신을 믿고 다시 한번 해봐. 뭐라고 했죠? Trust yourself and try again. 한 번 더. 잘했어요. 자, 세 번째 단어 promise. 약속하다, 서약하다입니다. 나는 너를 도와주겠다고 약속할게. I promise to help you. 그녀는 돌아오겠다고 약속했어. She promised to come back. 나는 내가 지키지 못할 약속은 하지 않아. I never make a promise I can keep. 그는 그 약속을 어겼어. He broke his promise. 자, 여러분 차례예요. 난 내가 지키지 못할 약속은 하지 않아. 크게 소리내서 정답은 I never make a promise I can keep. 잘했어요. 오늘은 respect, trust, promise를 배웠습니다. 존중, respect, 신뢰, trust, 약속, promise. 관계가 이어지는 단어들이죠. 잘했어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단어 세트로 다시 만나요. 반복 또 반복이 영어를 내 것으로 만듭니다. 파이팅!